여러분, 우리가 주님을 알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기에 오늘부터 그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는 복음서 중에 요한복음 말씀을 함께 좀 나누려고 합니다. 이 요한복음을 사도 요한이 성령의 감동함을 받아 기록할 때에 기록 목적을 그런 요한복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왜 이 요한복음을 기록했는가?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기 위해서, 우리의 믿음을 더 키우기 위해서 기록했고, 또 하나는 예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반드시 누리게 되는 이 영적인 생명을 누리고 얻게 하기 위해서 요한복음을 기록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요한복음의 서론에 해당하는 부분을 우리가 살펴보게 될 것인데요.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싶은 건 이겁니다. 요한은 오늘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소개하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. 첫 번째로 예수님은 로고스이십니다. 도대체 왜 요한은 말씀, 이 로고스라는 단어를 써서 하나님의 아들을 설명했는가 하는 겁니다. 그 이유는 요한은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과 동일한 선상에 올려놓고 있다는 거예요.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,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받아들이는 것은 마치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 가운데 받아들이는 것과 똑같은 의미를 가지는 것이라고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소개해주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? 예수님은 창조주이십니다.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은 그냥 멋지게 산 성인 군자 중에 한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. 피조물 가운데 탁월한 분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일한 영광을 가지신 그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, 피조물이 아님을 지금 성경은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. 그 영광스러운 그 주님이 로고스가 되시고 창조주가 되시는 그 영광스러운 능력의 주님이 교회의 뭐가 되신다? 머리가 되신다. 그러므로 교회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따르는 한 안전한 거예요. 여러분, 오늘 요한이 이야기하는 예수님 어떤 분이십니까? 예수님은 생명으로 충만하신 분이십니다. 이 생명은 하나님의 모든 영적인 축복, 모든 좋은 것들을 포함하는 생명인 것이에요. 여러분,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 한다 하면서도 교회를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이 생명을 누리지 못할까요? 그것은 로고스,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기 때문에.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? 구하지 않기 때문에. 여러분, 주님 안에 있는 그 놀라운 생명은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. 구하는 자에게 주시는 거예요. 그 주님께 연결되어 있기만 한다면, 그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부르짖기만 한다면 오늘도 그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는 그 주님 붙잡고 간구하고 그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.